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은요, 장거리 여행 시에 꼭 챙겨야 하는 기본 아이템들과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꿀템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소개시켜 드리는 아이템들은 기내 선반 위에 넣지 마시고요. 따로 작은 가방이나 파우치에 넣어서 다리 밑에나 아니면은 그물망에 넣어서 그때그때 필요할 때마다 꺼내 쓰세요. 첫 번째 아이템은 핫팩입니다. 비행기 안에는 보통 이십일 도에서 이십사 도까지 적정 온도를 맞춰놔요. 항공사마다 다르긴 한데요. 가장 쾌적한 온도를 맞춰놓습니다. 그래서 좀 춥게 느끼시는 승객분들이 좀 많으시고요. 그리고 특히 비상구 쪽은 많이 춥습니다. 저번에 제가 독일에서 사야 하는 물건 중에 하나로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이 아이템들은요, 제가 잘 때 이렇게 껴안고 자고, 그리고 배 아플 때도 이렇게 배에 놓고 자거나, 그리고 비행기 탈 때는 무조건 필수고요. 그리고 아이들도 잠잘 때 좀 춥다고 느껴질 때는요, 여기다 뜨거운 물 넣어가지고 이렇게 꼭 껴안고 자거든요. 그리고 기내에는 액체 반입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빈통만 가지고 타세요. 그리고 기내에서 승무원님들께 뜨거운 물 넣어주세요 라고 부탁하시면 됩니다. 이 안에 이렇게 뚜껑이 있어가지고요. 뚜껑을 여시고 이 안에다가 뜨거운 물을 넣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뚜껑을 닫습니다. 그리고 꼭 껴안고 꿀잠을 주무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바로 수면 양말과 일회용 슬리퍼입니다. 겨울에 비행기 타실 때에는 다행히 양말을 신으시겠지만요, 여름에는 슬리퍼나 샌들 신고 비행기 타실 때에는 양말이 필수예요. 그리고 기내에서는 발이 많이 붓기 때문에요. 신발을 오래 신고 계시는 것보다 이렇게 슬리퍼를 하나 준비하셔서 기내에 있는 동안에, 어, 이렇게 슬리퍼 신고 다니시고요. 그 다음에 일회용이니까 이제 버리시고 이제 여행 시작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아이템은 바로 텀블러입니다. 기내가 굉장히 건조하잖아요. 그래서 코랑 목이랑 이렇게 피부가 엄청 쉽게 건조해져요. 물을 많이 마셔서 탈수 현상이 안 나도록 해야 합니다. 그래서 기내에서 물병을 한 병 주는 경우도 있는데요. 비행 내내 신경 안 쓰고 내 텀블러에 물을 가득 담아서 수시로 물을 마시면 좋아요. 아, 그리고 이 텀블러도요, 그냥 빈 병으로 가지고 타셔서요. 기내에서 여기다 물이나 주스를 가득 채워주시고, 그리고 비행 내내 편안하게 드시면 됩니다. 정말 추천드려요. 다음은 기내에서 제 피부를 지키는 아이템들입니다.
뭐 저는 에센스, 스틱용 에센스랑 핸드크림, 립밤, 그리고 쿠션, 그리고 아이크림 에센스 이렇게 갖고 다니고요. 그리고 화장을 지웠을 경우를 대비해서 이렇게 눈썹 그리는 거는 항상 필수로 갖고 다녀요. 그래서 저는, 어, 미스트를 요즘에 뿌리면은 금방 다시 건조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이런 아이크림용, 어, 크림을 가지고 타요. 그래서 뭐 자러 갈 때나 이럴 때 얼굴 그냥 듬뿍듬뿍 바르는 편입니다. 아니면 요즘에는 에센스도 스틱 에센스 잘 나오잖아요. 이런 스틱 에센스를 가지고 탑니다. 종류도 여러 가지고요. 향도 여러 가지예요. 그래서 이런 거를 얼굴에 쓱쓱 바르고 자면은 오랫동안 보습이 유지됩니다. 그래서 미스트 뿌리는 것보다는 확실히 효과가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일 인당 하나의 투명 지퍼백으로 준비해주세요. 지퍼백으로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하나 개별 용기당 백 밀리리터 이하로 준비하셔야 돼요. 이쪽에 보시면은 칠십오 밀리리터라고 써져 있죠? 그래서 대부분의 기내에 가지고 다니는 화장품은요, 작은 용기로 이렇게 갖고 다니세요. 그래서 미리미리 용량을 체크하시고 또 큰 통은 소분해서, 어, 여행용 용기에다가 덜어서 가지고 다니셔야 돼요. 이렇게 안에가 보이는 투명 비닐백에다가 넣어서 얘는 액체가 아니니까 안 넣으셔도 되고 액체 안에 액체 넣어서 지퍼백을 닫아서 이렇게 기내에 가지고 타시는 가방에다가 넣으셔서 가져가시면 됩니다. 다음 추천템은 식염수 코 스프레이입니다. 독일은 이렇게 스프레이 형태로 된 식염수가 팔아요. 그래서 기내 안에 너무 건조해서 코가 금방 마르거든요. 그럴 때마다 이 식염수를 코에 뿌려줘요. 코가 건조해져서 코 안 점액질이 마르면요, 감기가 쉽게 걸린다고 하네요. 물을 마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요. 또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식염수 코 스프레이를 준비한답니다. 다음은 비상약입니다. 기본적으로 기내에는요, 비상약이 구비되어 있어요. 하지만 본인이 평소에 드시는 약을 가지고 타시는 게요, 제일 안전하고 불편함이 없으실 거예요. 그리고 승객분들께서 제일 많이 찾는 게 두통약과 소화제이거든요. 그래서 두통약은 쉽게 기내에서 받으실 수 있어요. 하지만 소화제는 저희는 루프트한자 경우에는 없거든요. 그래서 한국에서는 소화제가 흔하잖아요. 그래서 속이 안 좋으신 분들은 미리 가지고 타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비행 전에 너무 많이 드시지 마시고 오세요. 기내 기압차 때문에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가 잘 안 돼요. 그래서 적당히 드시고 그 다음에 물을 많이 드셔야 돼요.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거는 알레르기 약, 항히스타민제입니다. 기내가 건조하다 보니까요, 갑자기 피부 알러지가 일어나신 분도 있고 간지러운 경우가 있어요. 이럴 때를 대비해서 알레르기 약을 꼭 챙기고 다니세요. 저는 비행할 때도 항상 작은 한 알 가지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피부 가려움증이 오면은 진짜 너무 당황스럽고 못 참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때 알레르기 약을 하나 먹으면, 어, 괜찮아지니까 이것도 괜히 원래 드시던 약을 가지고 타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기내 옷차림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기내 안에는 온도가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개인마다 느끼는 추위와 더위는 너무 달라요. 그래서 기내 온도를 내 맘대로 못 바꾸기 때문에 미리 얇은 옷을 껴입고 그 위에 남방처럼 입고 벗는 게 쉬운 옷을 걸쳐 입으세요. 그래서 여성분들은 숄이나 뭐 스카프 이런 거를 가지고 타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래서 간단하게 목에 두르시거나 어깨에 둘러서 비행기 타시면, 어, 가지고 타는 것도 편해서 좋아요. 아, 그리고 기내에서는요, 기압 차이 때문에 혈액순환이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꽉 끼는 청바지나 스키니진보다는요, 헐렁한 트레이닝복이나 면소재의 레깅스, 여성분들은 치마를 입어서 긴 비행 내내 편안하게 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다음은 수면 안대, 귀마개, 목베개 이 삼 종 세트입니다. 이 세 아이들은요, 비행기 탈 때 함께 해야 하는 기본 아이템입니다. 메모리 폼으로 돼 있어서 이렇게 파우치에 쏙 들어가게끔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불어서 하는 것보다 이렇게 말랑말랑한 메모리 폼 형태로 돼서 너무 편안하게 꿀잠을 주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귀마개, 그리고 이 수면 안대. 네, 식사를 하시고 이제 캐빈에 불을 좀 늦게 끄는 경우도 있어요. 예를 들어 낮 비행일 경우에는 불을 끄지 않거든요. 그때 이제 밝아서 잠 못 주무실 수도 있으니까요. 그럴 때 수면 안대 준비하셔서 편안한 꿀잠 주무세요. 그리고 제가 드리는 팁은 바로 이 볼펜입니다. 나라마다 다르겠지만요, 한국 들어오실 때는 세관 신고서를 작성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볼펜을 손에 닿을 수 있는 곳에 넣으셔서 필요할 때 바로바로 쓰세요. 없으실 경우에는 당연히 승무원님께 여쭤봐도 됩니다. 다음은 소독 물티슈, 손세정제, 그 다음에 치약 칫솔입니다. 그래서 이런 소독 물티슈를 하나 챙겨가시면은요, 어, 화장실 갈 때도 소독 물티슈 필요하고요. 그리고 비행기 타시자마자 좀 제자리를 닦는 거예요. 코로나 때문이기도 하고 제자리에 그 전에 누가 앉았는지도 모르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제자리를 먼저 이런 소독 물티슈로 깨끗하게 닦고 앉습니다. 그리고 한국 분들은 식사하시고 양치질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기내에는 몇 개밖에 안 실려 있어요. 그래서 미리 챙기는 걸 추천드려요.
올해는 코로나도 좀 잠잠해졌고 여행 계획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요. 비행기 타기 전에 야무지게 짐을 잘 싸셔서 기내 안에서 편하게 지루하지 않게 시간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